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이번에 해볼 덱은 유튜브 댓글로 이런 댓글이 있어서 샤코 덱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보고싶은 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보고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샤코 핵심 아이템은 고연포 무대가 좋아요. 첫 아이템은 BF 먹었습니다. 여기에서 직스 팔아주면서 1코 위주로 사줄게요. 여기에선 아이템 꾸러미 먹어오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거든요. 아이템 꾸러미 먹어올게요. 딜탱 밸런스만 맞춰주면서 빌드업 하면 돼요. 우선 페어 위주로 사줄게요. 연운. 이러면 직스 2성 붙여줄게요. 지금 아이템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좀 지면서 템을 먹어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모렐은 우선 말자 주겠습니다. 여기에선 다리우스 2성 붙여줄게요. 그리고 여기에선 10원이자 봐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10원이자 봐줄게요. 모렐은 직스 주고 연운은 이즈리얼 줄게요. 고물상이니까 이 연운이 완자 아이템으로 들어가거든요. 이러면 필요없는 김을 팔아주면서 10원이자 보는 게 좋겠죠. 여기 초밥에서는 곡궁을 먹어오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 뽀삐 올려줄게요. 경호대. 이러면은 여기는 이겼으니까 이거 팔고 20원이자 봐줄게요. 곡궁 먹어야 되는데 일단 곡궁은 2개 있거든요. 이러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면 곡궁은 먹었어요. 탈론 암살자 쪽으로 갈 거니까 암살김을 모으면서 가는 게 좋아요. 우선 고물상 자리에 에코 넣어줄게요. 뽀삐랑 레오나 바꿔주고 이러면 그레이브즈 페어 우선 사줄게요. 5레벨에는 카타리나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카데미랑 암살자 들어갈 수 있거든요. 템이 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필요한 아이템이 곡궁이랑 장갑 필요하거든요. 여기에서 또 40원이자 봐줘야 돼요. 고개, 에코, 트위치까지. 이러면 레벨업 한번 해주고 그레이브즈 올려줄게요. 아카데미. 그리고 여기에서 재조합기 한번 돌려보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연운이랑 모래를 해가지고 재조합기 돌려줄게요.
이러면 대천사 우선 직스 주고 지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 초밥에서 곡궁 먹어와야 돼요. 지금 이 정도면은 약하게 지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레벨업을 안하고 한 턴만 더 째줄게요. 이러면 여긴 이겼어요. 좀 좋은 증강시 안 나오나? 사냥의 전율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사냥의 전율 먹어올게요. 이러면 트위치 이성 붙여주고 50원 킵하면서 레벨업 해줄게요. 암살자 기물은 모으면서 가고. 아니 근데 사냥의 전율이 피흡이 미쳤는데? 피가 엄청 잘 차거든요? 곡궁을 먹어와야 되는데 1원짜리라도 먹을 수 있나? 아니면은 샤코? 샤코가 남네? 이러면 샤코 먹을게요. 이러면 우선 무대는 만들었어요. 샤코한테 무대 주고 범죄 조직까지 넣어줄게요. 이대로 50원 킵하면서 7렙 가면 될 것 같아요. 하타 페어 사주고 이 경호대 세워주고 4암살 쪽으로 가겠습니다. 대천사는 우선 카타리나 줄게요. 샤코가 고연포는 나와야 좀 셀 것 같거든요. 공이 나올라나? 이제 7렙에서 50원이 모였으니까 50원 킵하면서 reroll 해줄게요. 에코는 하나 팔아주고 곡궁! 곡궁 나왔다. 이러면 레오나 팔고 50원이자. 여기서 곡궁이 나오네. 이러면 카타리나 이성 붙여주고 고연포 샤코 주겠습니다. 그리고 얼신도 줄만 하거든요. 얼신도 카타리나 줄게요. 이 지팡이랑 조개는 샤코템 쪽으로 뺄 수도 있으니까 템은 안 쓰고 생각 볼게요. 레오나는 팔고 50원이자. 지금 샤코 세죠? 고연포 나오니까. 샤코 이성 좋아요. 에코도 이성. 이러면 바꿔주면 되겠죠. 곡궁을 먹을 수 있을라나? 지금 덱은 엄청 세거든요. 이성작 어느 정도 붙어가지고 약하진 않아요. 게다가 사냥의 전율도 먹어와가지고 피흡도 되거든요. 피흡템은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레오나 이성 우선 붙여줄게요. 이러면 다리우스 대신에 브라움 올려줄게요.
근데 샤코가 근데 너무 좋은데? 곡궁이 남아야 될 텐데 남을라나? 루난도 괜찮고 구인수도 괜찮고 둘 다 좋거든요. 곡궁만 먹을 수 있으면. 어어어, 곡궁 남거든요? 이러면 곡궁 먹었어요. 좋아요. 이러면은 구인수 쪽보다는 루난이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사냥의 전율도 있으니까 루난 줄게요. 그리고 50원 킵하면서 reroll 쳐줄게요. 탈론, 브라움. 이러면 다리우스 하나 팔고 50원. 샤코가 근데 잘 안 나오네. 샤코는 지금 빈집이거든요. 여기는 파라카데미? 이러면은 4연승 좋아요. 와, 여기서 숨겨진 칼날이 나오네. 암살자 상징? 이러면 암살자 상징 먹어올게요. 탈론이랑 에코, 범죄 조직은 있어야 될 것 같고 유감살 쪽으로 갈게요. 이러면 우선 자이라한테 암살자 주겠습니다. 에코. 근데 샤코가 근데 잘 안 나오네. 샤코와! 아! 근데 여기는 좀 센데? 그래도 괜찮아요. 아직 상황 좋거든요. 브라움 우선 이성 붙여줄게요. 에코도. 에코가 더 먼저 붙을 것 같은데 샤코보다. 수호천사 모렐, 지크도 되거든요. 지크랑 솔라리, 샤코. 지크랑 솔라리 주고 샤코한테 몰빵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지크랑 솔라리 주겠습니다. 와, 근데 샤코 근데 엄청 센데? 이러면 자이라 대신에 다리우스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경호대까지 들어가고 자이라 대신에 다리우스 넣어줄게요.
근데 너무 안 나오는데? 우선 다리우스한테 암살자 줄게요. 지금 이성인데도 엄청 세죠? 이대로 계속 50원 킵해주시면 돼요. 에코가 더 먼저 나올 것 같은데? 와, 근데 샤코가 근데 너무 세다. 이성인데. 여기도 이겼어요. 카이사 아니면은 샤코 먹어오는 게 좋을 것 같거든. 아니면은 지크도 좋아요. 지크 먹어올게요. 지크, 탈론, 에코, 샤코, 탈론. 에코가 삼성이 더 먼저 떴네. 이러면은 솔라리는 에코 줄게요. 에코가 삼성이니까. 그리고 지크는 탈론. 와, 근데 투지크 받으니까 샤코 공속 엄청 빠른데? 샤코, 탈론, 샤코. 샤코 이제 좀 잘 나오거든요? 카타리나. 아, 근데 샤코가 근데 너무 좋다. 여기도 이겼어요. 50원 킵하면서 샤코 삼성 봐줄게요. 탈론. 샤코 지금 한 마리 남았거든요? 쇼지는 에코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샤코 삼성 찍어줄게요.
지금 뭐 하는 거라고?
탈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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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리나. 우선 카타리나 삼성,
기르는 건가?
탈론.
아, 이게 샤코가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여기 럭스 삼성이거든요? 와, 여기는 너무 센데? 우선 reroll 돌려서 찾아줄게요. 할론? 이제 한 마리씩 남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샤코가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우선 2등은 확보인데 저 1등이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우선 2등. 여기 요네 삼성이랑 럭스 삼성이거든요. 아, 여기는 <laughs> 못 이길 것 같은데. 이러면 아칼리 먹을게요. 아니면은 샤코? 샤코 삼성이거든요? 요네도 삼성? 아, 이거는 <laughs> 못 이기는데. 샤코! 보여줘! 어, 설마? 이기나? 아! 아, 아깝네. 여기까지 샤코 덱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